저는 여러분과 함께 우리 모두의 밝은 미래를 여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. 그 나라는 어느 지역에 살든 어떤 분야에서 일하든 국민 모두가 자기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나라입니다. 학교가 즐거우면 학생들은 월요일 등교를 기다리게 됩니다. 직장이 활력이 넘치면 월요일 출근길에 힘이 납니다. 저 박근혜, 월요일이 행복한 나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, 요즘 얼마나 힘들고 불안하십니까? 일자리도 불안하고 노후도 불안합니다. 이제 민생을 살리겠습니다. 첫째도 민생, 둘째도 민생, 오직 국민의 삶을 제일 먼저 챙기겠습니다. 저 박근혜의 이념은 오직 민생입니다. 국민의 삶을 가장 먼저 챙기겠습니다. 민생 대통령이 되어 여러분의 힘든 삶을 해결하는데 저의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, 여러분. 지난 이천사 년 당 대표가 된 이후 가장 먼저 찾은 곳이 호남이었고 가장 많이 찾은 곳도 호남이었습니다. 호남에서 무슨 호남에서 무슨 표가 나오느냐고 말리는 분도 많았지만 저에겐 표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. 우리는 호남도 아니고 영남도 아니고 오직 대한민국일 뿐입니다. 저 박근혜, 반쪽짜리 대한민국이 아니라 백 퍼센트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.